자, 여러분, 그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우리 은하하고 읽었는데 일 절에서 어, 삼 절까지, 특별히 삼 절까지는 일 절에서 이 절은 우리 보통 개인들에게 어? 거짓말 퍼뜨리지 말고 어, 확인된 말도 아닌데 퍼뜨리지 말고 또 절대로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직접 눈으로 보지 않았을 때는 증인 쓰지 말아라. 그리고 다른 사람이 천만 사람이 전부 다, 어, 다 다수를 따라간다고 해도 너는 뭘 따라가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 너는 어디를 따라가야 될까요? 말씀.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여러분 오천만 명 정도가 넘죠. 그렇죠? 근데 오천만 명 중에서 어, 동성연애를 찬성하는 그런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된대요. 그러면 그 다수잖아요. 그 몇천만 명이잖아요. 그러면 나는 그 다수를 따라가야 되느냐? 아니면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옳지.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말씀. 그러니까 내 목에 칼이 들어오고 순교한다 할지라도 모든 사람이 옳다고 해도 성경에서 옳지 않으면 옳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어, 거짓말 퍼뜨리지 말고 보지 않는 것 증인되지 말아라. 그리고 또 여러분 보세요. 육 절에서 재판장에게 가난한 자건 부한 자건 감정에 따라 재판하지 말고 죄 있으면 그 말씀에 비추어서 그러는 거예요. 말씀에서 죄이면 죄고 말씀에서 죄가 아니면 아닌 걸로 하라. 이렇게 증인, 거짓 증인 되지 말고 다수를 따라서 어, 증인하지 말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재판장에게는 올바른 판단을 하라고 하면서 그 가운데다 딱 끼워넣었어. 뭘 끼워넣었죠? 사 절에서부터 한번 여러분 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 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네, 어려운 일 또 이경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도와주라 하는데 오늘 이 출애굽기에서는 재판과 관련하는 사건 중에 중간에 끼워 넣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하고 우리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승종이하고 둘이 다툼이 벌어졌어. 그래가지고 재판을 하게 된 거야. 재판이라는 것은 시시비비를 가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둘이 원수요. 예? 그래가지고 승종이도 증인을 사고 증인이 있고 나도 증인이 있고 그 다음에 둘이 이제 변호사를 사갖고 피 터지게 재판장에서 싸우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내가 길을 가다가 논바닥에 자빠진 거예요. 논바닥에 자빠졌는데 다리가 부러졌는데 지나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근데 승종이가 딱 가다 보니까 내가 자빠져갖고 다리가 분질러졌어. 승종이가 도와주지 않으면 어떤 사람이 언제 지나갈지 모를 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나는 감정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승종이는 내가 밉지. 왜냐면 서로 미워하니까 지금 재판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도 그 감정 내버려. 그 일은 그 일이고, 지금 박밀알 목사님 위경에 빠졌으면 승종이는 재판은 재판이고 미운 것은 미운 것이더라도 지금 위경에 있으니까 일으켜 주라는 거예요. 다리 싸매주라는 거예요. 지 못, 못, 지 못, 못 오면 업고 가라는 거예요. 이게 참 순종하기 힘들죠. 하지만 네가 만약에 그렇게 버려두고 간다면 그 사람은 정말 위험에 빠지고 때로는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피를 많이 흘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벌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아무리 내가 그 사람하고 원수지간이고 내가 악감정이 있다 할지라도 그건 그거고, 정말 그 사람이 위경에 빠져 있을 때 나밖에는 도움을 줄 자가 없다면 도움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얼마든지 재판을 하고 싸울 수 있고 감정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지만은 위경에 빠졌을 때, 위경에 빠졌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인간의 생명이라는 거예요. 내가 손해를 볼지라도 정말 그 위경에 빠진 자를 도와줬을 때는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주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판에서 예를 들어서 시시비비가 가려가지고 내가 이제 어 승종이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 내가 잘못을 했는데 재판장이 얼마든지 그릇되게 재판할 수 있잖아. 이런 경우 있어요, 여러분. 저도 그런 것 보면 열불이 나긴 나는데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죽였어요. 근데 그 사람은 기소유예로 풀려났어. 너무 백이 좋아가지고. 근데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을 실수로 사람을 죽였어. 근데 그 사람은 십 년형을 받은 거예요. 어떤 A라는 사람은 그냥 의도적으로 사람을 죽였는데 기소유예로 풀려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재판이 굉장히 억울하게 할 때가 있잖아. 어. 하지만 그것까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이 신원하신다. 그래서 사 절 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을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예, 옛날에는 여러분 우리도 소 키워보고 닭 키워보고 개 키워보면요, 소가 집을 나갈 때가 있고요, 개가 집을 나갈 때가 있고요, 닭들이 집을 나갈 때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표시가 나. 닭은 별로 표시가 안 나는데 개나 소나 나귀 이런 것은 다 주인 그 표시가 있어요. 누구 소인지 대부분 알아. 그런데 그 소가 줄을 끊고 막 산으로 돌아다녀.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주임 선생님이 딱 보니까 자기가 제일 싫어하고 좀 재산 좀 있다고 자기를 그렇게 무시하는 박밀알 목사님 소고 갠 거예요. 그러면 아이고 꽃이다. 예, 소 하나 없어지면 망하지. 예, 이렇게 하고 싶지 우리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악감정은 감정이고 억울한 일은 억울한 일이고 정말 마음이 좋지 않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원수라고 해도 원수는 정말 원수잖아요. 그 원수가 그 소를 잃고 나귀를 잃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다 할 때 얼마나 마음 졸이겠어요. 그럼 내가 원수에 근데도 갖고 가. 갖다 주면 그 사람이 고맙다고 할지 고맙다고 안 할지는 모르지만 이 마음속의 양심상 얼마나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주희가 예수 믿더니 그래도 낫긴 낫네 나보단. 응. 나보단 낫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어요? 응. 저 승종이하고 나하고 둘이 머리 잡고 싸웠어. 그 재판 막 재판 중이에요. 어. 그런데 내가 다리가 분질러졌어. 근데 다른 사람 바쁘다고 다 지나가. 근데 승종이가 딱 보니까 자기가 도와주지 아니하면 피 흘려서 문제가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승종이가 재판은 재판이고 미운 것은 미운 거지만 와갖고 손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딱 손을 딱 부리치면서 놔두라고, 나 죽을 거라고. 그런데 아무 말 하지 않고 승종이가 어, 우아기를 딱 벗더니 자기 메리아스를 쫙 찢는 거예요. 찢어갖고 내 다리를 꽁꽁꽁꽁 다 싸매가지고 어, 나를 부축해갖고 와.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고맙게 느낄까 안 느낄까? 고맙게 느끼겠죠. 응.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정말로 저 사람은 나하고 다른 부분이 있네. 나라면 그냥 지나가 버릴 텐데 저 사람 나하고 다른 부분이 있네. 요 말씀을 잠언서에서는 요렇게 말을 해. 잠언서 한번 볼래요? 이십오 장. 잠언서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네, 정말로 나하고 원수지간인데 배고파 죽어가면 다른 사람이 안 도와줘. 너무 못된 짓을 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말씀에 순종해서 음식을 주고 목말라 주고 하니까 물을 주고, 아까 말한 것처럼 다리가 부러지니까 승종이가 자기 우아기를 벗고 메리아스를 찢어갖고 동동동동 가며가지고 오면 머리에 핀술, 핀숯이 뭐예요? 불 붙은 숯이라는 거예요. 그럼 머리에 올려놓으면 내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고 어, 땀이 날 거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른다는 히브리식 표현인데 수치스럽다는 거지. 창피함을 느낀다는 거지. 어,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수로 하여금 부끄러움. 아, 나는 저렇게 저 사람한테 악한 일을 했는데 그래도 저 사람은 나한테 선을 행하고 저 사람은 나를 불쌍히 여기네. 그러면서 마음이 달라질 거라는 거예요. 설령 달라지지 않는다고 해도 결론이 뭐냐면 이십이 절 다시 읽어봐요. 시작. 그리하는 것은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여호와께서 내게 갚아주시리라. 그러니까 내가 내 원수에게 긍휼을 베풀면 뭐라고 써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수치를 알게 하시고 부끄러움을 알게 하시고 그 다음에 고마움을 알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해도 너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자체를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이 말씀을 참 순종하기가 힘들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오 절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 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예, 거의 비슷한 말이지만 나귀나 소는 여러분 짐을 날르고 밭을 갈고 그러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낙타나 나귀에게 어마어마한 거에 짐을 실어가지고 이동하고 그래. 근데 이 나하고 원수지간이요. 사사건건 나를 괴롭히고 나를 흉보고 다니는 아주 철천지 원수요. 이렇게 그 사람 얼굴만 봐도 막 스트레스가 팍 받아져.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이 그냥 욕심이 많아가지고 나귀에다가 짐을 열 개만 실어야 되는데 이십 개를 싣고 그냥 싣고 가다가 그냥 나귀가 자빠져 버렸어. 너무 힘이 무거우니까. 그러면 그것을 나만 봤어. 그럼 나는 어떻게? 아이고 할렐루야. 하나님 저거 벌 줬네. 나를 그렇게 괴롭히더니 벌 줬네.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이경에 있으니까 이경에 있으니까 가서 어? 짐 다 이렇게 우선 내려가지고 나귀 이렇게 일으켜주고, 어, 그 다음에 나귀가 다리가 부러졌으면 그 나귀 다리 고치는 사람 연결해주고, 그리고 또 나귀가 다리가 안 고쳤, 아, 안 부러졌으면 짐을 어, 다 올려줘가지고 그 나귀가 갈 수 있도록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뭐라고 했어요? 머리에 핀 숯을, 불 붙은 숯을 올려놓은 것 같다. 머리에 불 붙은 숯을 좀 이렇게 올려놓으면 얼굴이 뜨거워지고 땀이 나잖아요. 이게 부끄러움을 말하는 거예요. 얼굴이 붉어지는 거. 어. 그런데 그 나머지 그 뒤에가 뭐라고 했죠? 여호와께서 내게 갚아주시리라. 그러니까 아무리 원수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음받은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나하고 원수이지 하나님하고 원수가 길까 아닐까? 하나님하고는 원수가 아니에요.
보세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악인이고 나도 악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해 주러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 됐어. 근데 내가 어떤 사람 원수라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과 원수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평생 살면서 긍휼을 베풀어야 된다. 긍휼을 베풀어야 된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정말 은혜는 뭐냐면 불쌍히 여겨주는 거예요. 목사님을 불쌍히 여겨주고 송정희 선생님을 불쌍히 여겨주고 철웅이 선생님을 불쌍히 여겨주고 부부도 서로 불쌍히 여기면 싸움이 조금 줄어들어요. 아이고 그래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불쌍하구나. 어, 불쌍해. 먹고 살라고 하느니 불쌍하구나. 이렇게 불쌍해져요. 양들도 마찬가지예요. 그전에는 양들을 바라볼 때 불쌍하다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지금은 모두 불쌍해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불쌍해요. 얼마나 삶이 힘들까. 이렇게 하나의 것들까지 전부 다 불쌍해져요. 이게 이렇게 인생 하나하나 살아가는 게 불쌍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긍휼의 눈으로 보면 싸우는 건 싸우는 거고 이경에 있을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건져줘야 된다. 그래서 로마서 이제 한번 보세요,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마음이 싸나지면 안 돼. 우리가 자칫하면 싸나지거든요. 근데 불쌍히 여겨야 돼. 로마서 십이 장. 아까 우리 읽었던 데를 지금 다시 어, 사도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십칠 절부터 볼게요. 아무에게도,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시작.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이십일 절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예, 어떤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끊임없이 비방해도 나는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해주고 그 사람을 오히려 좋은 점을 바라보려고 칭찬해주고 긍휼을 베푼다면 결론은 누가 이기게 하신다? 사람이 이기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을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배 끝나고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근데 제사장이 그 사람이 정말 이경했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온다면 먼저 달려갔어야 돼. 제사 드리러 가는 것도 아니고 제사 끝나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이요. 그런데 모른 척하고 가요. 레위인도 모른 척하고 가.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알지만은 전혀 긍휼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성경에서 말하는 신앙의 기둥이고 뿌리는 뭐냐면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것처럼 우리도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거. 이게 신앙의 높은 단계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 어, 청소년들 중에서 청년들 중에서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신앙의 경지에 올랐다고 생각하면 돼. 예. 엄마도 불쌍히 여기고 아빠도 불쌍히 여기고 서로가 불쌍히 여겨봐요. 주님이 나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그런데 어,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정말 무시하는 사마리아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반쪽밖에 몰라요. 근데 지나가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이경에서 죽어가는 거예요. 강도 만나가지고. 근데 그 사람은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그렇게 유대인들이 자기를 핍박했어요. 이 사람은 사마리아인이고 아픈 사람은 유대인이에요. 그러면 원수요. 특별히 유대인이 사마리아를 그렇게 사마리아인을 무시했어요. 개라고 그랬거든. 근데 개라고 여겼던 사람이 지나가다가 그 유대인을 싸매주고 어, 일으켜주고 주막에다 잠자게 하고 모자라면 돈을 더 준다고 그래요. 그리고 나서 그를 이경에서 건져줬을 때 그 유대인의 이웃은 누구였을까요? 자기에게 말씀을 가르친 제사장도 아니었고 제사 드릴 수 있도록 도와준 레위인도 아니었고 진짜 자기가 죽어갈 때는 도와준 사람은 사마리아인이었죠. 그게 이웃이었죠. 자, 오늘 설교 결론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정말로 감정적으로 우리가 원수들을 많이 만나고 정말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그가 정말 위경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기도해주고 건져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어려운 일 당한다든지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건져줘야죠. 여러분, 우리 김순옥 권사님 남편 봤죠? 박각수 씨 여러분 실명이라고 병원에서 판정됐어요. 근데 여러분 문자 받으셨어요? 그럼 있는 처소에서 다 기도했죠. 그랬더니 서울 그 대학병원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 염증만 가라앉히는데 사 개월에서 육 개월 병원에 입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오 퍼센트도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정, 하나는 안 보여요, 눈이. 하나는 수정체 삽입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염증이 난 거예요. 그리고 염증이 앞에만 난 게 아니라 뇌하고 연결되는 안쪽으로도 난 거예요. 그러면 실명이에요. 근데 저도 밤새워 기도했고 여러분도 밤새워 기도했어요. 근데 밤새워 기도하다가 갑자기 내 마음에 됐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나는 새벽 두 시간 세 시간 문자를 해. 염려하지 마세요. 그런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의사가 수술을 했잖아요. 염증 제거 수술을. 그런데 제거 수술이 잘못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염증이 제거가 안 된 거예요. 뇌에 있는 안쪽이. 그러니까 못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의사가 부른 거예요. 수술을 했는데 못 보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이제 못 볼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손가락을 딱 보면서 이제 안 보인다고 말해주기 위해서 몇 개? 그러니까 한 개.
의사는 못 본다고 했는데 본 거예요. 그, 그 사이에 치료된 거예요. 몇 개? 세 개. 그래가지고 여러분 수술 받은 지 팔 일 만에 퇴원했어요. 염증 수술 받은 지. 얼마나 기적이요. 그런데 그가 어려운 일 당할 때 진짜 어렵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소경된다고 생각해봐요. 끔찍하잖아요. 지금 눈이 하나인데 하나가 안 보인다고. 그래서 우리가 긍휼을 베풀고 기도했더니 주님께서 깨끗이 고쳐주셨다. 얼마나 감사해요. 이렇게 신앙의 최고의 덕은 뭐라고요? 긍휼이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넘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성가 한번 보세요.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이백오십팔 장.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믿음 신과 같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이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니라. 진리를 보고 진리를 보고 기뻐하리라. 의뢰와 사실 묻지 않으며 그것 믿고 바라는 사람 모든 것 덮어 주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긍휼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를 축복해 주세요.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외로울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내 남편, 내 아내, 내 친구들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와서 편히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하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내 가족들, 일주일 내내 일하고 하루 종일 토요일 주일 학생들을 챙기는 교사들, 공부를 해도 성적은 오르지 않고 힘이 든 학생들, 우리 불쌍히 한번 여겨보십시다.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깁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을 축복하소서. 자, 우리 이 시간 축복해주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한 번만 부른 다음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